자, 백양고 문제가 되겠고요. 그림과 같이 원이 주어졌고 그림 짝짝짝 나왔습니다. 아마 문제는 다 읽어보셨을 테니까 바로 기역부터 볼게요. 그리고 지금 이런 단위원이라고 하죠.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이 나오고 도형이 나오고 이 단원은 삼각함수라고 했어. 삼각함수 단원의 포인트는 각으로 변의 길이, 넓이 등을 표현할 수 있느냐 물어보는 단원이라고 했죠. 그 대표적인 문제입니다. 첫 번째부터 볼게요. 자, 그림을 넘기가 좀 뭐하니? 얘랑 얘랑 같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OQ의 길이가 지금 요거죠. OQ가 어디니? 네, 이거네요. OQ의 길이가 요거다라고 했는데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하는 게 제일 이쁠 거냐? 여기는 지금 세타라고 했습니다. 여기를 제가 세타라고 하면 저기 연관된 함수가 뭐뭐 있니? 코사인이죠. 이 삼각형을 제가 만들어 보면 코사인 세타가 OQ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죠. 맞아. 그 다음에 OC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이 길이는 요 삼각형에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이니까 이게 OC인데 OC는 그냥 코사인 세타지. 자, 둘은 역수관계 맞는 거 확인되죠. 니은. 자, 니은을 보시면 선분 PC랑 AQ OC의 곱이 같냐라고 했어요. 자, 다 각으로 표현해 보시면 돼요. 그럼 PC. 이게 PC죠, 지금 파란색. 그럼 파란색을 어떻게 표현할 거냐? 요 작은 삼각형에서 사인 세타가 이거분의 이거지. 근데 이게 1이니까 얘는 그냥 사인 세타지. 맞아. 얘는 그냥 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AQ. AQ는 지금 이 변의 길이걸랑. 이 변은 이 커다란 삼각형에서 탄젠트 세타지. 탄젠트가 이거분의 이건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이니까 AQ는 그대로 탄젠트 세타가 되겠고요. OC는 앞에서 했네. 코사인 세타래. 자, 그럼 탄젠트 세타랑 코사인 세타 곱하시면 코사인 세타 약분되고 사인 세타 나오는 거 맞지? 네, 니은도 맞는 거 확인되고요. 디귿. 디귿은 뭐 이렇게 나왔네요.
자, 5R제곱 마이너스 1이 5D제곱과 같냐라고 했어요. 5R제곱이면 그림이 점점 복잡해진 이겁니다. 이거고 1은 이 그림에서 여기가 1이 되겠고 5D는 이거지. 그냥 피타고라스의 삼각형 나오네. 5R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니까 넘기고 정리하시면 디귿도 맞겠죠. 네, 올 참이네요. 올 참이고. 뭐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아. 근데 일단 세타로 잡고 변의 길이나 넓이를 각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좀 해주시길 바라고, 네, 수고하셨습니다.